네, 반갑습니다. 집잘사TV의 집 잘 사는 법 집사 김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공릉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현장이거든요. 두 개 동 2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도 널찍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과기대학교가 바로 옆으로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옆쪽으로 산책로가 바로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강남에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한 25분 정도면 출퇴근이 충분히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되고요. 동부간선도로를 타신다고 하더라도 바로 타실 수 있게끔 나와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원가 분양 현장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인기가 굉장히 많은 현장입니다. 구독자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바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옥상에 나와 있습니다. 와, 근데 옥상에 여기 지금 view가 전혀 막힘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감 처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 두께 보세요. 와, 벽 두께 진짜 두껍게 잘 나와 있죠. 벽 두께가 요만큼 나와 있어요. 정말 단열이 그냥 잘 되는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현장 좀 기대가 됩니다. 같이 한번 현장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오늘의 집 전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2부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키 큰 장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을 만들 때 옆쪽으로 약간 가벽을 설치를 했어요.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왼쪽에 있습니다. 들어오실 때 중문 설치 잘 되어 있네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 정말 집이 밝거든요. 여기가 지금 햇빛이 요만큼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이 시간이 11시거든요. 그런데도 굉장히 밝게 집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불을 껐는데 정말 밝아요. 이렇게 좀 밝은 집들을 찾기가 좀 어려운데 이렇게 밝은 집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평균적으로 서울에 나와 있는 그런 신축 빌라라고 보시면 되고, 평수는 약 한 22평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원가 분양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희가 빠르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약 한 1억 2천 정도, 나머지는 다 대출로 나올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거실 폭이 한 3,300이 나오고 있거든요. 꽤 넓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게 주방으로 나와 있는데, 안쪽으로 보시면 이 창호를 좀 대형 창호를 썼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지금 LG 하우시스 창호를 썼어요. 근데 여기가 벽체가 좀 두껍다고 느낀 게 뭐냐면, 와, 이 벽체 두께 봐요. 제가 그냥 여기 앉아도 되겠어요. 보세요. 벽체 두께가 엄청 두껍죠. 이렇게 두꺼운 벽체가 있다는 거는 단열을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썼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쪽 면으로 보시면 타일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그래서 아트윌을 왼쪽이나 오른쪽 전부 다 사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위쪽으로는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전열 교환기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오, 근데 여기 실링팬이 거의 한 40평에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는데 진짜 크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은 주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일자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반 자체는 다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좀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인덕션은 3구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후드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설거지하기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설거지하고 위쪽으로 식기들 올려놓으신다고 하면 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안쪽으로도 좀 활용하시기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실 창을 바라보고 주방이 있기 때문에 답답함은 전혀 없습니다. 집의 개방감이 정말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 처리는 전체적으로 전부 다 동일한 색상의 컬러로 강마루 시공이 전부 다 되어 있고요. 주방 바로 옆으로 메인 화장실이 나와 있거든요. 메인 화장실로 한번 가보시죠. 메인 화장실 그래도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좀 깊게 빠져 있고요. 샤워를 하시더라도 해바라기 수전이 있어서 충분히 샤워하기에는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수납 공간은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양변기도 설치 잘 되어 있고요. 문 닫았을 때 이게 문이 안쪽으로 열리는 게 편하거든요. 밖으로 열리게 되면은 좀 불편한 감이 있더라고요. 근데 안쪽으로 좀 신경을 잘 쓴 것 같고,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타일 마감을 잘 처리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로 잘 처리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화장실을 지나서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자, 마스터룸 같은 경우에는 양창이 나와 있어요. 안 그래도 집이 밝은데 와, 양창까지 나와 있으니까 집이 정말 밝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벽체가 원체 두껍다 보니까 여기에 액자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공간이 막 이만큼 남거든요. 정말 넓게 잘 빠졌습니다. 은은하게 지금 약간 핑크빛이 도는 실크 벽지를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좀 깔끔하게 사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방 구조를 보면은 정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어요. 완전 정사각형인데 수납 공간이 지금 현재 마련이 되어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쪽 안쪽으로 장롱 같은 걸 하나 짜놓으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마스터룸 화장실이 바로 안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뭐 일반 화장실과 비슷하게 넓게 나와 있진 않아요. 넓게 나와 있진 않고 그냥 용변을 보실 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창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화장실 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습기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번 방은 이렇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방은 총 3개가 있기 때문에 2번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방 같은 경우에는 좀 직사각형으로 나와 있어요. 마스터룸하고 좀 비교를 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좀 넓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안방과 좀 다르게 벽지 색깔 컬러를 좀 바꿨다고 보시면 돼요. 약간 그레이 톤으로 나와 있어서 좀 은은한 감을 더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2번 방이고요. 저희가 3번 방으로 이동을 해볼 텐데요.
3번 방은 거실에서 보시면은 2번 방, 3번 방 이런 식으로 이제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3번 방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한 컬러만 선택해도 훨씬 공사하기가 수월한데 이렇게 컬러를 다 다르게 한다는 건 그만큼 세심하게 집을 지었다라는 거거든요. 여긴 약간 그린톤의 은은한 벽지를 사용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창도 잘 나와 있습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햇살이 계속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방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딱 3번 방 사이즈 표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사이즈는 아래 하단에 저희가 남겨드리겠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3번 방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다용도실이 정말 깊습니다. 와, 단차 시공까지 잘 되어 있어요. 정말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우리 이제 옷 말리실 때 건조기 설치되어 있고요. 창도 크게 창호가 잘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워시타워를 뭐 제 쪽에다 놓으셔도 되지만 저쪽 안쪽으로 워시타워를 놓으신다고 하면 수납 공간까지 짜기에 너무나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의 포인트는 지금 두 개 동으로 나와 있는 현장에서 그렇게 잔여 세대가 많진 않습니다. 3층에 특가 세대로 한 세대 나와 있고요. 여기는 완전 원가 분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지금 일렬 주차 방식으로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